안녕하십니까, 남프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들과 테라뷰 같이 좀 말씀을 드릴 건데, 자, 일단 테라뷰가 오늘도 추가적인 하락이 나오면서 이전에 나왔던 상승분을 다 뱉어버렸어요. 특히 최근에 제가 여러분한테 영상을 찍으면서 분명히 특정 외인들의 매도가 상당히 많았다. 이게 결국에 기존 주주의 매도 물량일 거다라는 이야기를 꺼내드렸는데, 그럼 지금 오늘도 추가적인 하락이 나온 상황에서 여러분께서 어떻게 이 종목을 공략하면 손실이 아니라 수익으로 나름적으로 여러분께서 빠져나갈 수 있는지 제가 이 부분을 같이 한번 말씀을 좀 드려볼게요. 영상 시청 전에 밑에 좋아요, 구독 버튼 부탁드릴게요. 아마 여러분들 제가 주주 구성을 좀 보여드렸죠. 우리가 주주 구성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종목이 첫날에 925만 주가 풀렸고 전체 발행량의 26%가 풀린 거예요. 근데 보시면 아시겠지만 사실 공모 투자자의 물량들은 고작 해봐야 200만 주 정도밖에 되지 않고요. 나머지 기타 기존 주주의 물량들이 711만 주가 있다라는 거죠. 자, 그래서 결국 우리가 이 테라뷰 홀딩스의 지금 주주 구성을 보면 대부분이 다 외인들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흔히 말하는 벤처캐피탈 FI가 아니라 이전부터 테라뷰 홀딩스의 주주를 보면 결국 외인들이 생각보다 많았다라는 부분이고, 결국 우리가 이것들을 최근에 누가 매도했는지를 먼저 보시면 아시겠지만 여전히 매도가 나왔던 게 결국 외인들이 많았다. 근데 중요한 거는 지금 아침이기는 하지만 정확하게 데이터 나오지 않고 있지만 결국 오늘은 개인들이 많이 매수하는 게 아니라 지금 어느 정도 비슷하게 흘러가고 있다가 가장 중요한 포인트가 될 거고, 우리가 그러면 창구별로 보시면 좀 아시겠죠. 보시면 아시겠지만 오늘 결국에 이 삼성 창구에서 물량들이 아침에 조금 쏟아졌지만 그 물량들이 온전하게 삼성 쪽에서만 쏟아진 게 아니다. 그래서 가장 중요한 거는 기존 주주 창구에서 매도 물량이 나온 게 아니라 오늘은 개인들의 손절 물량들이 많이 나왔다 정도로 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다시 말해서 여러분께서 지금 여기 따라서 괜히 매도하는 것보다는 지금은 가져가는 게 절대적으로 유리할 거다라는 거를 말씀드리고 싶다라는 거죠. 대신에 여러분께서 하셔야 되는 게, 이 종목을 내가 만약에 저점을 잡았다라고 해요. 갑자기 얘가 이렇게 반등이 나오면 여러분께서 이거를 평생 가져가는 게 아니라 우리는 또 15일짜리 보호예수 물량이 풀리기 전에 한 번은 매도를 하셔야 된다. 왜냐하면 결국에 15일짜리 보호예수 물량도 161만 주가 풀리고 이 친구의 평균 단가는 8,000원짜리 물량이기 때문에 바로 시장에 투하가 될 거예요. 그 말은 결국 우리가 어느 정도 반등이 조만간에 나올 거기 때문에 우리는 어느 정도 반등이 나올 때 내가 매도 타이밍을 한 번은 잡아가야 되겠다. 이런 식으로 접근하시는 게 가장 현실적인 전략이 될 거다. 즉 오늘 이 매도가 기존 주주의 매도가 아니기 때문에 일단 너무 여러분께서 걱정할 필요는 없을 거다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 여러분께서 또 궁금하겠죠. 그럼 네가 말하는 고점 도대체 언젠데, 그리고 내가 지금 손실 보고 있는데 내가 매도 타이밍 문자 좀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제 핸드폰 번호 010-8177-8300으로 테라뷰라고 문자 한 통 남겨놓으시면 제가 여러분들 가장 중요한 거 뭐 보내드릴까요?
언제 한번 여러분들 매수 매도 해보세요. 어차피 제가 이거 보내드리고요. 관련된 뉴스 같은 것들도 제가 보내드리고 있죠. 특히 제가 보호예수 관련된 이야기들이나 수급의 변화 같은 것들도 제가 계속 공유드리고 있으니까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문자 남기시면 되겠고, 그리고 숫자 7도 같이 남기시면 또 실제로 제가 운영하고 있는 소통방 입장 링크를 보내드릴 건데, 여기서는 여러분들 테라뷰 홀딩스뿐만 아니라 다른 종목들도 다뤄드리고 아침 저녁에 시황들, 우리가 장중에 주목해 볼 만한 이슈들과 섹터들, 그리고 당일에 제가 종가 베팅에 대한 이야기들도 제가 꺼내드리고 있으니까 실제 제 계좌 오픈하고 매매하는 내역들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숫자 7도 남기시면 되고, 이 번호 입력하는 게 귀찮으시면 밑에 더보기란에 링크 눌러서 여러분께서 각각 입력하셔도 손쉽게 신청 가능하시니까 부담 없이 문자 주시면 되겠죠. 자, 그러면 차트로 돌아가서 결국 우리 지금 매도할 필요가 있을까요? 일단 지금 당장 이 상태에서는 매도할 필요가 없을 거예요. 그리고 또 우리가 봐야 되는 거는 결국에 지금 이 종목이 제가 말씀드렸던 반도체 검사 관련된 테마를 갖고 있다라고 강조드렸어요. 결국에 이쪽 섹터는 분명히 좋은 재료로서 분명히 다시 한번 반등을 주기는 할 거다. 결론적으로 이 테라뷰의 이 하락의 주 원인은 바로 외인들의 매도였지만 그 매도 물량들이 지금 나오지 않고 있고, 오히려 오늘 키움 같은 특히 최근에 매수를 많이 했던 개인들이 지금 오늘 매도하는 흐름들이 나오고 있다 정도로 보면 결국 답은 나온 것 같아요. 결국 지금 매수했던 창구들이 어디예요? 결국 개인들이 많은 창구인데 이쪽에서 지금 오늘 매도가 나오고 오히려 삼성 쪽에서 매도가 그렇게 많이 나오지 않고 있다. 이 정도로 보면 일단 오늘 너무 여러분께서 여기서 패닉셀을 할 필요는 없다. 다만 우리가 결국에 이 하락 속에서 내가 일단은 지금 이번에 한번 기회가 되면 추가 매수까지도 생각을 해보시는 게 좋겠다. 이렇게 말씀드리면서 영상 마무리 짓도록 할게요. 내가 만약에 이 종목을 어떻게 공략할지 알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제 핸드폰 번호 010-8177-8300으로 테라뷰라고 문자 남기시면 되겠죠. 영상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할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은 잘 보셨나요? 많은 분들께서 최근에 물어보는 게 너는 도대체 문자를 어떻게 보내주는데, 또는 여러분께서 소통방 어떻게 입장하고 입장하면 도대체 무슨 내용을 공유받을 수 있는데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아서 제가 이 부분에 있어서 제가 보내드렸던 내역과 소통방에 대해서 같이 한번 말씀을 드릴 건데, 자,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최근에 여러분한테 이런 식으로 보통 제가 보내드리는 게 특정 종목과 특정 매수가 또는 매도가를 같이 보내드리고요. 거기에 따른 이 근거를 보내드리고 여러분한테 이 내용에 대해서도 같이 소통방에 공유를 해드리고 있다는 거예요. 자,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8월 20일 날에 여러분한테 레인보우 로보틱스를 25만원 전후로 분할 매수하면 좋겠다 라는 이야기를 꺼내드렸고, 역시나 제 핸드폰으로 제 구독자분 374분한테 보내드렸죠. 자, 그래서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때 8월 20일 날에 주가가 어땠는지를 우리가 좀 확인해 볼 수가 있는데, 자, 보시면 8월 달에 주가가 약세를 보였던 이때 보시면 아시겠지만 어때요? 이때 딱 정확하게 하락을 했던 부분에서 우리가 추가 매수했다라고 하면 여러분께서 불과 두 달만 갖고 있었어도 두 배의 수익을 낼 수 있었을 거예요. 그래서 제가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는 여러분들께서 물론 급등 나온 종목을 타는 것도 좋지만 제가 보통 여러분들 추천드리는 종목들은 저점에서 꾸준하게 모아갈 수 있는 종목들을 보통 이렇게 추천을 드린다라는 거겠죠. 그리고 많은 분들께서 또 소통방에서 너는 무슨 이야기를 하고 있냐 라고 해서 제가 보통 장 전에 여러분한테 이 미국 시장에서 어떤 일이 일어났는지 제가 이런 내용들도 같이 좀 공유를 해드리고 있고요. 그리고 여러분께서 장중에 또 우리가 볼만한 내용들 중에 하나가 이런 내용도 좋지만 가장 중요한 게 어떤 종목을 또 우리가 주도해 볼 만한 종목이 있는지, 그리고 우리가 좀 주목해 볼 만한 이슈들이 있는지를 제가 또 같이 공유해 드리기도 해요. 그래서 보시면 제가 이렇게 금요일 날에 어떻게 뉴욕 증시가 마감이 되는지 이런 내용들도 제가 같이 말씀을 좀 드리고 있죠. 그리고 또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여러분한테 장 마감하고 나서 우리가 또 주목해 볼 만한 장중에 나왔던 이슈들도 제가 짚어보면서 우리가 주목해 볼 만한 섹터들과 그리고 관련된 어떤 종목이 있는지 제가 이런 내용들도 여러분들 같이 또 공유를 해드리고 있으니까요. 만약에 여러분께서 이런 내용들이 좀 궁금하다 하시는 해드리고 있으니까요. 만약에 여러분께서도 요 텔레그램에 들어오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제 핸드폰 번호 보이실 거예요. 010-8177-8300으로 여기다 여러분께서 숫자 7 남기시면 제가 여러분한테 이 소통방 입장 링크를 보내드릴 거예요. 그리고 실제로 또 제가 여러분한테 트레이딩하고 있는 채널들 공개해 드릴 거니까 여러분께서 궁금하다 하시면 제 핸드폰으로 숫자 7도 남기시면 되고, 만약에 다른 종목 일부 내가 관심 있는 종목만 좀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제 핸드폰으로 종목명을 남겨두시면 제가 해당하는 종목명에 대해서만 타점들을 보내드릴 거예요. 일단 영상은 제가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여러분께서 지금 답답하신 분들도 있을 거고, 그리고 내가 지금 손실을 보고 있는데 이것들을 메꿀 수 있는 방법들도 궁금할 건데 제가 이 부분을 여러분한테 다 무료로 도와드릴 거니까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제 핸드폰으로 여기다가 각각 문자 남기시면 되겠죠. 영상 마무리 짓도록 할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